예, 오늘 소개해드릴 이제 고기는 이제 위에가 소막창, 아래가 돼지 막창이에요. 여기는 이제 그 막창 전문 브랜드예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벌을 해서 나가는 방식인데요. 이제 뭐 장어집도 비슷합니다. 뭐 요거랑 좀 사례가 비슷합니다. 어, 예, 러빈쿡 전기로스타 제품들을 많이 보다 보면은 장어로 유명한 맛집들이 많죠. 요걸 초벌을 해서 저희 그 전기 로스타에 굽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그 해장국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강한 화력에서 이제 바글바글 끓였다가 맛을 낸 다음에 뚝배기에다가 담던지 아니면 끓여서 바로 나가던지 하는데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참나무에서 구운 그 맛 자체, 이제 좀 고기의 육즙이 뭐 이게 그런 게 잘 잡혀 있는 상태에서 촉촉한 상태에서 가스불로 하면은 이제 고기가 좀 마르던지 수분이 물론 뭐 전기 로스타가 뭐 빨리 안 뭐 수분이 또 이제 수분이 안 뺏기는 건 아니지만 가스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잘 안 뺏기는 그런 스타일로 구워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맛을 계속 평탄하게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보는 것보다는 이게 굉장히 웬만한 고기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이제 굽고 있는데 마르지 않고 타지 않게끔 유지를 시켜주죠. 그래서 조금 유명한 이제 장어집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판을 이걸 안 쓰고 약간 더 높게 해서 좀 개조를 한 그런 사례들도 좀 있기는 해요. 그 뭐 그거는 이제 조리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좀 틀리죠. 어, 이것뿐 아니라 뭐 바베큐 의류나 뭐 이렇게 초벌을 한 그런 요리에도 좀 전기 로스타가 좀 잘 맞는 편입니다. 예.